계속해. 아, 그래도 언니가 제일이다. 제일 박수 많이 치고 호응이 좋다. 네, 노래를 불러서 같이 부르려고 하는데도 다 아는 노래인데도 계속 눈구녕만 쳐다보고 뭐 어쩌라고, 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해줘요, 어떻게 대답을 해봐요. 어떻게 해줘, 어떻게 해줘? 어? 뭐라노? 저 오빠야 뭐카노? 어. 어. 안 들려가. 부모? 부모? 아니, 오, 오빠 부모 했어요 아까 전에. 그 죄송한데 내 부모로 하는 노래 모르는데 저, 저거 잠깐만 줘봐봐. 나. 어, 부모 노래는 내가 모르겠네. 난 아까 전에 부모 하려고 오빠야. 나 부모를 못 들었다. 어, 부모 아닌데. 나 이게, 이게 지금, 이 내 지금 각성한지 지금 안 받아냐. 그래도 모르니까 미안하잖아. 자야. 어. 아니라 오빠 양심이 참 있네. 내가 받아 뭐 약속했더만은. 오빠야 또 뭘 좀 안 해. 고마워요. 제가 배워서 다음에 기회 되면 꼭 불러드릴게요. 부모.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어, 익명으로 또 이렇게 큰, 예, 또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해요. Thank you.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 또 이렇게 또 첫날 우리 별님들께서 또 이렇게 큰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자, 엠아이 맞추고 의상 맞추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자, 음. 뭐 할 얘기 있어요? 없어요? 오늘 두 부부께서 오늘 또 자리를 지키고 계시네. 또 우리 저기 저 잠깐만요. 희아님 옆에 노시는 분 계시죠? 카메라 맡기시고 오늘 사람 없을 때 우리 희아님 옆에 서서 오늘 좀 하이소. 두 분이 외롭잖아. 보이소 아재 옆에 아재 대가리 푹 숙인 아재. 예? 저분은 계속 불러 개는 모른 척해. 왜 지금 컨셉이 참 희한할세. 예? 백호야. <laughs> 아니 뭐 제자가 왜 저래 저러. 나 저 사람 지금 마음에 안 들라 하네. 백호님 아 저렇게 또 라이트를 받고 싶어서 하나. 왜 그래요? 그 카메라 잡이서 오늘 오늘 구두 신고 왔다고 오늘 춤 못 춘다고 희아님 절로 보내고. 에? 여기 있어 벌러. 자 다시 한번 가자. 자 미녀로 한번 갈게요. 미녀로 가자 가자 가자. 좋다 좋구나. 어이수 시원해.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너의 사랑에 꽃 듯이 날 좀 보소. 박수 치고 아리랑 아리랑 소리나 바라리 말아네 아리랑 고개로 날 좀 적도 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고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야 어기여자 뱃놀이 가자 한다. 남겨 장파에 몸을 싣고서는 갈매기로 벗을 삼고 노나들 가는구나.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야 어기여차 뱃놀이 가자 한다. 남쪽 저간에 배를 이루고 술러 술러 노져라 달맞이 가자 한다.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야 어기야 저 뱃놀이 가자 한다. 아버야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리리리야 리리리야 니라로 나실로 내가 놀아본다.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야 경사처럼 불만더라 잊었던 나 꿈이 다시 찾아온다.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야 어제 청춘 오늘 백반 하늘 세월을 어기하리. 리리리리리리리리리야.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 났네. 문경 새채는 맹고동행자 굽이야 굽이 굽이 눈물이로구나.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왕다리가 났네. 죽어서 극락세계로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무 타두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해요. Thank you. 감사해요. 이 언니는 진짜 놀 줄 아네. 분위기 딱 맞춰가. 품바장 좀 잘 있네. 아, 감사해요. 고마워요. <laughs> 부끄러워서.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해서 또 한번 장부 치고 북 치고 하면서 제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섯 시 반까지죠? 맞죠? 여섯 시 반까지 맞아요? 맞죠? 자, 우리 제 뒤에는 우리 또 영심한 단장님께서 준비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또 많은 분들 오셔서 자, 힘찬 응원, 예, 그리고 힐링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광대 풍각쟁이, 그 뒤에는 뭐지요? 어, 뭐, thank you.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 아니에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안 주셔도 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캔디 품바님 화이팅! 안 계시나? 어디 가셨나? <laughs> 자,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광대 풍각쟁이 같이 쭉 갑시다. 가요. 아니, 내가 할게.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감사합니다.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머리에다 무더기 옷에 춤 곱게 지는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둥계단 구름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주신 어린 밤에 조금만 당겨. 지수 웃음을 주고 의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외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궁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신나게 춤을 추는 둥기둥기둥 어린 예 어린 예 엄마 손 좀 올리게. 엄마 손 좀 올려. 바람 부는 대로 구름이 가는 대로 정청은 우리의 인생. 밤도 많고 서로 마음 장을 만나는 상도아리 이 아래 오늘 거기서 말씀하고 세상을 보게 하고 밤도 많고 서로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풍각쟁이야. 어야야 어야야 나무와 나무 빈손인 것을 어야야 어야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모두가 목소리 목소리 쟁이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자. 어느 대로 비가 흐르고 발걸음은 우리의 인생. 밤도 많고 서로 많은 자네와 나는 자유만이 훌륭하네. 오늘은 어디에서 꽃달장을 차리고 화풀이를 불어나 볼까. 밤도 많고 서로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풍각쟁이야. 어야야 어야야 자네와 나는 빈손인 것을 어야야 어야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시작 장터리 오늘의 신명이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수는 모르지만 얼굴은 거리고 우리는 풍각쟁이. 밤도 많고 서로 많은 우리 모두 모두 다 풍각쟁이야. 자, 자 열심히 했다 싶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특히 열심히 하더라 싶으면 다 같이 우라와 같은 박수! 자, 뭐 광고 하나 가도 돼요. 광고 한 번만 갈게요. 음, 대답이 없네. 저 지금 십 분 남았는데 광고 한 번만 간단하게 갈게요. 취향 시설 한 번만 주이소. 취향 시설 간단하게 제가 설명하고, 자, 이 거짓 바닥에 오시면, 자, 고맙습니다. 저는 어, 노래 한 곡 부르고 어, 퇴근을 하고요. 아니요, 단곡으로 끝나고 제 뒤에는 우리 또 단장님, 어, 어 그래요? 어, 캔디님 또 나오시네. 어, 다 바빠. 아니 돈 다 벌어가 뭐 하시려고 그래요? 어? 뭐 소문에 뭐 건물 하나 샀다 카더면 진짠가 봐. 어? 아, 단장님 목이 안 나와서 자원봉사예요? 어, 멋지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십 분 남았어요? 십 분 남았어요? 이 시계가 잘못됐는가 보다. 그러면 이 시계 맞대요. 십 분 남았네. 맞네. 단장님 이 시계 고치세요. 십 분 남은 거 맞네. 정확하게 십일 분. 아, 그래요? 어, 이 시계 맞대요. 이렇게 해야 된다. 여기 법은. 어, 여기 법대로 따라야 돼요. 자, 끝곡으로 어, 귀연. 어, 귀연으로 귀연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낮 세 시 몇 분이더라? 어, 저는 내일 토요일 날 세 시에 해서 네 시 반까지 그때 다시 덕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에는 캔디님 나오시니까 여러분들 많은 또 사랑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또 별님들, 어, 킹님, 강웅님 감동 감사드리고 우리 또 백호님 오늘 일단 저 면담 좀 합시다. 뭐 가만히 눈구정만 자꾸 자꾸 쳐다보고 뭐 사회에 불만이 많은가 봐. 마스크 딱 쓰고 구두 딱 신고 와서 옳지 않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귀여운 한곡 드리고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자, 여러분들 귀여운 노래 아시면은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아, 내 사랑아, 우리 그리워도 서로 가슴에 묻어야지. 젖은 그러다 그리워지면 가슴 아파오면 사랑해 사랑의 추억 기억하며 살아요. 하늘이 내게 당신을 당신을 돌려준다면 이 가슴에 남은 내 모든 사랑을 당신께 다 줄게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좋다 좋다. 세월의 세월이 가 그리워 서로 무너지 젖은 눈 감고 울어라 그리워지면 고마워요. 가슴 아파오며 사랑해 사랑의 추억 기억하며 살아요. 하늘이 내게 당신을 당신을 돌려준다면 이 가슴에 남은 내 모든 사랑을 당신께 다 줄게요. 하늘이 내게 당신을 당신을 돌려준다면 이 가슴에 남은 내 사랑을 당신께 다 줄게요. 당신께 다 줄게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덕희 각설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다운님 막판에 탁 I love you. I love you. 고마워. 퍼터퍼터 너 있어. 퍼터 퍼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막판에 탁 이렇게 또 감사합니다. 큰 사랑 주셨네요. 우리 다운님 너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킹님 thank you. 고맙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덕희 각설이라고 합니다. 내일 세 시에 다시 인사드리고요. 제 뒤에는 저렇게 이쁜 우리 또 캔디님께서 일 부 뛰는데 또 이 부 또 하신대요. 우리 단장님 계시 얼마 어리가 있으세요. 저런 거 꼭 받아야 돼요. 맞죠? <laughs> 참 의리가 있으세요. 예, 쉽지가 않은데 두 타임 뛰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체력이 정말 저도 참 체력 하는데 저 카바 저 기락집이 길어서 가나. <laughs>